네, 마지막은 광주 소식입니다. 광주교육청이 극우 교육을 한 것으로 알려진 대안학교에 대해서 등록 취소에 나섰다고 하는데 어떤 일이 있었던 겁니까?
예, 광주에서는 그 특정 종교단체가 운영하는 대안교육기관이 그 불법 유아교육과정 운영과 또 그 편향된 역사 이념교육 논란으로 문제가 되면서 교육청이 등록 취소를 추진하게 됐습니다. 문제가 된 부분은 말씀드린 것처럼 크게 두 갈래인데요. 우선 그 유치원 설립 인가 없이 미취학 아동을 대상으로 유아교육을 운영한 점입니다. 이 부분은 교육청이 법 위반이 명확하다고 보고 시정명령과 시설 변경 처분, 과태료와 함께 형사 고발까지 했습니다. 두 번째는 교육 내용 논란입니다. 지역교육 시민단체가 그, 주, 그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해당 교육기관이 극우 개신교계 인사로 지목받는 전광훈 목사의 책을 학부모 필독서로 지정하고 어, 그 독후감을 또 요구하기도 했고, 제주 사삼 사건 그 왜곡 논란이 있는 영화 건국전쟁 관람을 학생들에게 권장하는 등 이승만 미화, 역사 왜곡, 이념 편향 교육을 했다고 비판해왔습니다. 여기에 입학 과정에서 그 신앙 관련 서류 요구, 교사 채용 과정에서의 사상, 신념 질문 등의 문제도 제기된 바 있습니다. 어, 시민단체는 이런 요소들이 단순한 운영상의 실수를 넘어서 역사 왜곡과 이념 편향 교육에 해당할 수 있다고 봤는데요. 교육청 역시 사안이 중대하다고 판단해서 등록 취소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그 알려진 바에 따르면 해당 기관은 학생 수만 약 삼백오십 명에 이르는 규모 있는 대안학교라서 이번 조치의 파장도 지역사회에서 작지 않은 상황입니다.
네, 대안학교 치고는 규모가 꽤 큰 편이네요.
맞습니다.
아무래도 이 등록 취소가 되면 교육청에서 받을 수 있는 지원이 끊기는 거니까 어, 기관 입장에서는 반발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나온 입장이 있을까요?
예, 기관 측은 그 유아교육법 위반은 교육청의 지도 범위 밖에 이르었다고 해명하면서도 시정 조치에는 적극 협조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어, 편향교육 논란에 대해서도 그 오일팔 관련 영화 시청, 기념관 방문 등도 했고 역사적인 인물은 공과를 함께 가르쳤다는 식으로 균형교육을 했다고 반박했습니다. 반면 지역 시민단체는 교육청의 등록 취소 의결을 환영하면서 이번 조치가 광주교육의 공공성과 신뢰 회복을 위한 당연한 결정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어, 동시에 교육청에 대해선 그 청문 절차와 등록 취소 확정 등 후속 절차를 신속하고 책임 있게 진행하라고 압박하고 있습니다. 어, 절차상으로 보면 위원회 심의 이후엔 이제 교육청이 청문을 거쳐서 최종 등록 취소 여부를 확정하는 수순이 남아 있어서 지금으로선 사실상 마지막 단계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교육부도 대안교육기관에 대한 관리 감독을 강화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후에 나온 첫 사례여서 전국적으로도 관심이 높은데 최종 결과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송성환 기자 잘 들었습니다.